지금 조심스럽지만 이런 논란 때문에, 이런 문제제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 헌재 탄핵 심판에도 영향을 줄 수 있을지 이 부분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우선 국민의힘에서는요, 법원에서 인정받지 못한 수사기관의 조서들이 탄핵 심판에도 증거로 채택된 점을 문제 삼으면서 변론 기일을 다시 열어야 하고 평의도 다시 원점에서 재검토해야 한다, 이런 주장 내놓고 있습니다. 들어보시죠.
지금 대통령에 대한 그 내란죄 수사 기록이 그대로 탄핵 심판의 증거로 지금 채택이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게 지금 내란죄 수사 권한이 없는 공수처가 이 수사를 한 거, 법원의 결정을 보면 위법하다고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헌법재판소가 이번 법원 결정을 좀 참고를 해서 적법 절차에 미흡한 부분이 있다라고 판단이 되면은 변론 재개도 필요하지 않나.
왜냐하면 공수처의 수사의 불법성을 문제 삼은 것이기 때문에 공수처가 수집한 모든 증거들이 불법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침해된 적법 절차 원칙을 원상복구하지 않고서는 저는 이 탄핵 재판은 각하를 하고 다시 처음부터 제대로 된 재판을 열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건태 의원님, 이게 헌재 지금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은 최종 변론이 일단 종료됐습니다. 선고만 남은 시점인데 법원에서 공수처가 사실상 내란죄 수사할 권한이 없고 그래서 공수처가 내란죄 비슷한, 내란죄 관련한 증거를 수집한 그 수사 내용을 헌재에서 증거로 차용한 건 역시 무산돼야 된다. 그러니까 최종 변론을 열어서 그 부분 다시 논의하든지 아니면 이 헌재 심판 아예 각하돼야 된다, 이런 주장이거든요.
먼저 그 팩트를 하나 정리를 해야 되는데요. 아까 컴퓨터 그래픽 화면에 공수처법상 수사처의 수사 범위에 내란죄는 포함되어 있지 않다, 이 그래픽이 있었는데요. 이 그래픽의 것은, 이 내용은 법원의 판단이 아니라 변호인의 주장입니다. 이 변호인의 주장이 마치 법원의 판단인 것처럼 시청자에게 잘못 전달된 것은 저 부분인데요. 저건 변호인의 주장입니다. 변호인이 저렇게 주장을 했는데 법원 판단 부분을 보면 변호인의 저 주장만으로는 공수처의 수사권이 없다고 단정할 수 없다는 취지로 법원을 판단했어요.
네.
저 부분은 변호인의 주장이에요.
예, 변호인이 저렇게 주장을 했는데 실제 그렇다고 해서 공수처가 어떤 증거, 관련된 내란죄와 관련된 증거를 그럼 수집을 했나 봤더니 그런 것도 없었다, 이렇게 법원이 얘기했죠.
이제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번 판단은 구속기간을 도과했다. 그러니까 석방해줘라 이겁니다. 그 이상의 의미는 없어요.
예, 그 이상의 의미 없다.
그리고 헌재에 제출된 증거들은 대부분 검찰이 받은 조서, 사령관들의 조서예요. 다 아시다시피 윤석열 대통령은 수사 이후에 한 번도 조서를 받아본 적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 구속기간이 도과됐다면 도과된 시점에 받은 조서가 문제될 뿐이지 그 외의 조서는 아무런 영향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헌법재판소에 제출된 조서의 증거 능력이나 증거 가치는 전혀 영향이 없기 때문에 지금 이번에 석방 사태하고 헌법재판소의 재판은 무관하다. 아무 영향이 없다는 겁니다.
무관하다.
근데 법원 결정에 명백하게 두 가지 쟁점을 언급을 했잖아요.
네.
근데 자꾸 민주당에서는 앞에 기간도과의 산수의 문제에 불과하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명백히 뒷부분이 있거든요. 이건 근데 없다고 하는 건 이거 국어의 문제거든요. 뒷부분에 시간 도과에 대한 문제를 배제하더라도 이거는 수사권 문제가 있기 때문에 구속을 취소함이 상당하다라면서 상세한 내용을 했는데 이게 지금 앞에 게 뭐 핵폭탄 한 방이면 뒤에 게 핵폭탄 한 10방 정도 되는 거거든요.
네.
진술만이 문제가 아니라 이거는 수사권이 없는 데에서는 수집한 서류, 물건 뭐 이런 것들이 싹 다 위법 수집 증거가 되기 때문에 치명적입니다. 그리고 헌법재판소에서 예전에 검찰 조서에 대해서는 뭐 완화해서 보겠다 이랬잖아요. 근데 그건 전문 법칙이거든요. 전문 법칙하고 위법 수집 증거는 달라요. 그래서 전문 법칙은 예를 들어서 피고인이나 뭐 변호인이 동의했을 경우에 증거로 쓸 수 있는 예외적인 경우도 있지만 위법 수집 증거는 그런 예외도 없습니다. 그냥 동의를 하던 말든 그건 그냥 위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상세히 살펴봐야 되는 내용이 됐다. 그리고 그 재판부에서는 분명히 앞에 시간 계산과 상관없이 수사권에 대한 논란이 있다. 그리고 변호인에 대한 그 주장을 언급을 해놓고 그거에 대한 논란을 인해서 취소한다라고 했으면 그 부분을 수긍을 한 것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주장에 불과하다고 볼 수는 없죠.
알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변호인의 주장을 법원도 어느 부분 인정을 해줬기 때문에 결정문에 쓴 것이다.
그렇죠. 그리고 구속 취소라는 거는 정말 흔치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거를 깼다라는 거는 어마어마한 일일 뿐만 아니라 정말 그 정도로 위법성이 명백했다라고 판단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결정문에서 결국 공수처의 수사권이 없다, 수사가 위법했다라고 매듭짓거나 결정한 바는 없습니다. 오히려 서부지방법원에서 체포영장과 구속영장 발부되고 그리고 중앙지방법원에서 체포적부심이 기각됨으로써 공수처의 수사권이 확인됐다라고 보는 것이 더 맞을 것 같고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1심 중앙지법에서도 구속취소 결정을 내면서 사실상 상위법원의 판결을 좀 요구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검찰이 이 부분에 대해서 즉시항고로 포기한 것 자체가 상위 법원의 어떤 결정을 받아볼 만한 기회를 놓친 것 같아서 그 부분은 매우 아쉽습니다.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상위법원의 법원의 평가를 받아라는 취지다라는 건 또 그것도 그냥 주장에 불과하고요. 원칙적으로 이런 경우가 있을 경우에는 그 근거를 갖고 와라라는 뜻입니다. 검찰에서 이 사건에 대해서 이렇게 흘러왔으면 공수처가 인지해가지고 오는 과정에 대한 추가적인 증거를 내는 게 맞죠. 그래서 심리 과정도 보면은 구속 취소에 대한 신문 기일을 열고 그 쟁점을 확인한 다음에 추가 의견서를 언제까지 내세요라고 기회를 한번 줬어요.
예.
그때까지 못 냈다라는 거는 결국은 수사 과정이 적법했음에 대한 근거를 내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공수처가 없으니까 못 낸 거거든요. 이거는 그냥 있는 거 가지고 법원을 거듭하면서 평가를 받아봅시다 이 얘기가 아니라 근거 갖고 오라 그랬는데 못 갖고 왔다. 여기에 핵심이 있는 겁니다.
자, 변호인과 여러 가지 내용들을 저희가 좀 이제 법원의 입장을 저희도 확인을 하고 방송을 하고 있는 중이고, 앞서 이제 뭐 두 분 다 변호사이긴 하시지만 의견과 해석이 좀 다르다는 부분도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들으시면서 좀 판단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적어도 네,
아니, 그래서 제가 보기엔 그 지귀연 판사의 그 결정문 자체를 좀 놓고 시청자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렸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요.
거기에 법조인이 아니라도 저는 충분히 이해하고 해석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뭐 준비가 되시면 그거 한번 보시고, 왜냐하면 거기에 보면 구속기간이 끝났다는 부분뿐만 아니고 구속기간이 끝나지 않았다 할지라도라는 표현이 있어요.
맞습니다.
그럼에도 구속 취소를 함이 상당하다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그거 아마 보시면 그 시청자분들도 충분히 판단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기간과 여러 가지 내용들이 두 가지 내용이 있는 건 분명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법령에 명확한 규정이 없다. 그러니까 공수처가 이러한 수사를 할 수 있는 명확한 규정이 없다라는 부분도 분명히 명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더 논란의 여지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헌재 재판과 재판의 과정에서 여권에서는 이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25일에 이제 변론 종결이 됐잖아요. 종결된 이후에 공개가 된 곽종근 전 사령관과 지인과의 이 대화 내용이 있습니다. 통화 내용. 이걸 또 살펴봐야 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곽 전 사령관의 진술이 오염됐을 수 있으니까 증거 채택 여부를 다시 따져봐야 된다. 이러한 취지입니다. 화면 함께 보겠습니다. 홍장원, 곽종근 두 증인의 증거와 증언이 너무 오염돼 있어서 이 증거 가치가 전혀 없다라고 국민의힘에서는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탄핵 심판의 판결 근거로 절대 사용될 수 없다라는 게 지금 윤상현 의원의 주장이고 또 국민의힘 측의 주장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국민의힘에서는 지금 오염됐다고 주장하는 그 곽종근 전 사령관의 진술을 우리 다시 한번 논의를 해보자 이런 입장을 내고 있는 거거든요. 저희도 시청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참 할 말은 무지하게 많은데 누구는 나한테 양심선언을 하라는데 내가 어떻게 하냐 그러냐. 내가 살려면 나보고 양심선언 하라는데 어찌됐든 간에 얘들이 다 사정은 아는데 그래도 뭐 내란죄로 엮겠단다.
자, 새로 드러난 녹음 파일이 있고 회유 정황에 힘들어하는 듯한 곽 전 사령관의 목소리도 저희가 직접 확인할 수 있었는데, 일단 오염됐을 가능성이 있는 이 녹취 파일이 과연 어떤 그 영향을 좀 줄 수 있을까? 그러니까 곽 전 사령관의 진술이 탄핵 재판에서 상당히 의미 있는 증거로 채택되는 것이 괜찮은가? 그걸 한번 따져보자는 건데, 그래서 필요한 절차가 바로 변론 재개일 겁니다. 그 가능성은 얼마나 되겠습니까, 구자룡 변호사님?
근데 이게 사실 굉장히 복잡합니다. 지금 변호인단에서도 아마 고민을 많이 하고 있을 텐데 일반적인 사건이라면 변론 재개 신청서를 내서 다시 해보는 게 맞습니다.
네.
그런데 이거는 정말 미묘한 문제가 있는 게 그럴 경우에 그 시간이 가고 변론이 재개되는 와중에 마은혁 재판관이 추가로 지금 들어오냐 마냐 이것까지 엉킬 수가 그렇죠.
그것도 변수가 되죠.
그러니까 이제 혹시 그렇게 하는 과정 중에 마은혁 재판관이 또 들어오게 되는 거에 대해서도 고려를 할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증거 관계에 대해서는 지금 구속 취소를 통해서 탄력을 받았고 의견서를 통해서 이 부분에 대한 위법 수집 증거나 오염됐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밝힌다면 목적의 달성은 가능한데 오히려 득보다 실이 많아지는 마은혁 재판관에 대한 쟁점이 이슈가 이제 부초로 튈 수가 있다. 이런 거를 한꺼번에 아마 고려를 할 겁니다. 제가 보기엔 그래서 헌재에서의 평의 과정은 길어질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선고는 더 뒤로 밀릴 가능성은 높아졌다. 근데 뭐 변호인단에서 변론 재개 신청서를 낼까 이거에 대해서는 저는 반반보다 조금 더 아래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은 아마 마은혁 재판관이 들어올 때 이 문제가 더 크다고 볼 수 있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의견서를 많이 내는 쪽으로 아마 방향을 잡지 않을까 이렇게 추측을 합니다.
딜레마네요. 이제 변론이 재개되면 또 그만큼 그 기간만큼 마은혁 재판관을 임명해야 된다라는 압박 목소리가 커질 거고 결국 임명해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몰릴 거기 때문에 비슷하게 그런 딜레마가 있는 것 같은데 최병묵 의원님 어떻게 보십니까?
시간이 걸리고.
근데 그 각자의 주체는 조금 다르죠. 이제 헌법재판소가 결정을 하는 것과 마은혁 재판관을 임명하는 거 여부는 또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의 그 의무 아닙니까?
네.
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그러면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은 언제까지 그걸 할 수 있느냐? 그건 또 헌재가 이제 한덕수 국무총리의 그 직무복귀 뭐 이런 부분을 결정을 언제 하느냐? 그것도 지금 계속 압박이 있거든요. 왜 한덕수 그 국무총리에 대한 변론 종결을 먼저 했는데 윤석열 대통령보다 지금 계속 미루고 있느냐?
네.
사실상 결론 난 것 아니냐? 뭐 이런 그 압박을 또 헌재가 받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서로 이게 그 결정 주체는 다르지만 다 묶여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도 뭐 비슷한데 아마 14일 그 헌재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 결론을 못 내고 조금 미룰 가능성이 좀 있다 하는 거는 헌재 재판관 8명인데 그 8명이 뭐 의견이 다 똑같다면 모르겠지만 다 똑같지 않을 가능성도 대단히 높거든요.
네.
뭐 지금 뭐 그 기자들이 그 취재를 정확하게 지금 못 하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그러나 이제 그 의견이 좀 다르면 이 부분에 관해서도 의견이 좀 달라질 가능성도 있어요.
그렇죠.
그렇게 되면 결국 14일이라는 이제 언론의 예상을 아마 그 벗어나지 않을까.
네.
이런 게 오히려 더 유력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 지금 여러 의견 주셨듯이 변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설령 헌재가 추가로 변론 기일을 지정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선고 시점은 지연될 거라는 게 전반적인 지금 입장인 것 같습니다. 법원의 절차적 정당성을, 법원이 또 절차적 정당성을 강조한 만큼 헌재 입장에서도 신중할 수밖에 없기 때문일 겁니다. 화면 함께 보겠습니다.
자, 지금 가장 유력하게 전망되고 또 예상되고 있는 선고 시점은 저희가 보라색으로 표시를 한 이번 주 금요일입니다. 14일. 그동안에 박근혜 노무현 전 대통령 때도 다 금요일에 선고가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뭐 일자로 따져봤을 때 11일, 14일 정도 걸렸던 과거 사례들을 비교했을 때 14일, 이번 주 금요일이 가장 유력하지 않을까라는 전망은 나오고 있지만, 지금 지난 주말에 구속 취소되면서 윤석열 대통령 석방됐고, 그리고 마은혁 헌법재판관이라는 또 변수가 존재하고, 그리고 형사재판에서도 뭐 공소기각 혹은 무죄 가능성까지 지금 거론되고 있는 상황에서 과연 헌법재판소가 이거 3심제도 아닌 단심인 헌재가 빠르게 결정할 수 있을까? 그래서 조금 지연되진 않을까? 그래서 일주일 혹은 길게는 3월 말까지 이 시간이 좀 늦춰지지 않을까? 이런 여러 가능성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장현주 변호사님 어떻게 보십니까?
글쎄요, 뭐 가능성의 차원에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오지만 사실 법적 절차의 면에서 따져본다라고 한다면 아시다시피 탄핵 심판과 그리고 형사재판은 그리고 구속 취소 결정은 전혀 별개의 제도입니다. 게다가 탄핵 심판 절차는 현직 대통령에 대해서 사실상 형사적인 유무죄를 가르는 그런 절차가 아니라 대통령이 12월 3일에 비상계엄을 선포한 그 행위 자체가 헌법 위반인지 여부를 따지고 그것이 파면할 정도의 중대한 사유인지 이 두 가지 쟁점을 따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대통령에 대해서 형사재판에서 뭐 무죄가 선고된 것도 아니고 단순히 구속기간이라든지 여러 가지 기술적인 차원에서 사실상 구속 취소가 결정된 상황이고 석방이 된 것에 불과하다라고 한다면 자체적으로 이것만으로 헌법재판의 어떤 탄핵 선고 일자라든지 심리 자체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은 저는 거의 없다라고 보이고요. 특히나 지금 뭐 공수처의 수사권 자체가 좀 뭐 위법성 여지가 있기 때문에 관련된 수사 기록이라든지 증거들 다 쓰면 안 되는 것 아니냐라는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원론적으로는 맞는 이야기일 수는 있겠지만 지금 현실적으로 살펴보면 헌법재판소에 제출된 공수처에서 작성된 수사 기록이 거의 없다라는 부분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네.
사실상 공수처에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수사가 실질적으로 이루어진 부분들이 없다라는 평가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따져본다 한다면 헌법재판소가 지금 제출받은 증거자료들 또 수사 기록들은 검찰이나 경찰에서 작성한 것이 대부분인 것이고 그리고 증인신문을 통해 증인들의 진술까지 받아놓은 상황이기 때문에요. 탄핵 선고 절차라든지 그리고 선고 일자에 대해서는 저는 별로 변동될 것이 없다라고 보입니다.
변동될 것 없다. 이건태 의원님, 민주당 내부에서는 지금 의원님들이나 지도부들 입장에서는 오늘 기점으로 윤석열 대통령 탄핵 선고 며칠로 예상하십니까?
정확하게 뭐 예상을 하는 건 없지만요. 대체적으로 지금 오늘로서 13일째 같아요. 13일이면 이번 주에는 선고될 것이다. 이렇게 저희는 확신을 합니다.
이번 주에 될 것이다. 예.
그리고 이 사건은 너무 명백합니다.
계엄군이 국회를 들어가서 국회를 침탈하고 선관위를 침탈했다는 게 확인이 됐잖아요. 국민의 심의도 없었다는 게 확인이 됐고 포고도 국회에 대한 통보도 없었고 이게 명백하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시간이 걸리지 않을 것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탄핵을 반대하고 이런 지금 혼란이 발생하고 있잖아요. 이 혼란은 빨리 헌법재판소가 신속히 탄핵 재판을 선고를 함으로써 이걸 마무리 지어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기대하고 있고요. 헌법재판소가 그렇게 하실 걸로 저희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